오늘 예배를 통해 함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오십이 페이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clears throat> 주님께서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것을 기념하는 기독교 최대의 명절입니다. 비록 코로나로 인해서 이전과 같은 화려함이나 북적임은 없지만 오히려 소박하고 조용하게 주님의 부활에만 집중할 수 있는 기회가 되고 또 부활의 의미를 새롭게 새겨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이 복음의 근본이자 핵심 진리인 줄로 믿습니다. 기독교를 사랑의 종교라고 하지만 다른 표현으로는 부활의 종교다라고도 말을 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사 절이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의 말씀과 같이 기독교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위대한 기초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부활 신앙을, 신앙을 가지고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지난주 설교를 통해서 신앙생활이란 무엇인가 했을 때 신앙생활이란 날마다 아침에 일어나서 저녁에 눕기까지의 모든 생각과 말과 행동을 하나님의 법도와 규례, 하나님의 뜻에 맞게 하는 것이 신앙생활이다라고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오늘 이 부활신앙이라는 말은 또 무엇일까요? 부활신앙이 무엇인지를 알기 위해서는 먼저 부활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살펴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국어사전에서 어, 찾아보면 이 부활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남, 쇠퇴하거나 폐지한 것이 다시 성하게 됨, 십자가에서 못 박혀 세상을 떠난 예수가 자신의 예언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난 일, 이렇게 사전에는 정의해 놓고 있습니다. 우리말 성경에서 부활로 번역된 헬라어 단어는 아나스타시스라고 합니다. 이 아나스타시스라는 단어의 뜻은 다시 일어서기, 자리에서 일어남, 죽음에서 살아남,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활의 진정한 의미는 이 아나스타시스가 파생된 단어인 아니스테미라는 단어에서 찾아볼 수가 있는데, 이 아니스테미라는 단어는 아나와 히스테미가 합쳐진 단어입니다. 그래서 그 뜻을 살펴보면 아나는 한 가운데, 정중앙, 무엇 무엇의 한 복판에 이런 뜻을 가지고 있고, 히스테미는 서다, 이룩하다, 세우다, 확고한 마음을 가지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아나스테미를 문자적으로 정리해 본다면 한 가운데, 중앙에 서다, 확고한 마음을 가지다 이렇게 정의해 볼 수 있습니다. 이것에 이 성경적인 주석을 더해서 이 아나스타미, 이 부활을 정의해 본다면 부활신앙이란 우리를 살리시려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신 하나님의 높으신 뜻을 깨달아 그 말씀으로 똑바로 서는 것, 혹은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확고하게 우리 마음 중심에 세우는 것, 이렇게 정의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당부하시는 내용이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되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본받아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로만 가득 채우고 그 마음으로 세상을 향해 나아가라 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을, 우리가 읽은 오늘 본문 안에서 네 개의 동사를 통해 무엇이 부활신앙이고 무엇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것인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네 개의 동사는 가라, 제자를 삼으라, 세례를 주라, 가르쳐 지키게 하라 라는 네 가지입니다.
먼저 가라는 명령입니다. 이 가라는 동사는 사실 이 뒤에 따라 나오는 세 개의 동사에 걸쳐져 있는 말입니다. 무슨 말인가 하니까 이 본문을 원래의 뜻을 원문에 더 가깝게 의미를 살려서 읽어보면 가라, 가서 제자 삼고, 가서 세례를 주고, 가서 지키게 하라. 이것이 원문에 더 가까운 번역인 것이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서 오 절을 통해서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이 예수님의 말씀대로 곧이곧대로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오순절날 성령께서 예수님이 약속하신 대로 제자들에게 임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합니까? 나가야죠. 나가서 제자 삼고, 나가서 세례 주고, 나가서 주님의 뜻을 가르쳐 지키게 해야죠. 그런데 이 제자들이 어떻게 합니까? 성령이 임하시고 놀라운 기적들이 일어나고 교회가 그로 인해서 점점 더 커져가고, 그런데도 제자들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하셨어. 우리는 예루살렘을 떠나서는 안 돼 하고 그냥 예루살렘 안에만 죽치고 앉아 있었어요. 예수님이 보시기에 얼마나 답답하셨는지 사도행전 팔 장 일 절에 보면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온 땅으로 흩어지니라 라고, 이 스데반의 순교를 계기로 예루살렘에만 모여있던 교회를 유대와 온 사마리아 지경으로 다 흩어버리십니다. 사실 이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 예수님께서 성령이 임하실 때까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아라 라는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과 연결된 말씀입니다. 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성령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열어주세요.
네, 함께 읽습니다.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얘들아, 성령을 보낼 때까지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성령을 기다려라. 그러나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게 될 텐데 그때부터는 그 권능을 가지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으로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 주님의 명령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활 신앙을 가진 사람은 가라, 가는 데에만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곳에 가서 해야 할 주님의 명령이 있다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가라고 하셨으니까 갔으면 됐지. 거기에 멈추는 수동적인 자세는 부활신앙의 자세가 아닌 것입니다. 가라고 하셨으면 가서 주님, 제가 왔습니다. 이제 뭘 해야 합니까? 라고 주님의 뜻을 더 묻고 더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내 안에 품은 이 부활의 신앙, 능동적인 자세로 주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찾아 행하는 것이 부활 신앙의 자세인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동사는 제자를 삼으라라는 것입니다. 이 제자를 삼으라는 명령은 범위가 정해져 있습니다. 이 명령 앞에 뭐라고 되어 있죠? 모든 민족에게라고 단서가 붙어 있는 것을 통해서 복음은 어느 한 민족의 소유물도 아니고 특정인에게만 적용되는 것도 아니라 복음은 모든 민족, 인종과 언어, 문화와 풍습, 빈부귀천과 남녀노소에 제한 없이 누구에게나 전해져야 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이 제자 삼으라는 명령은 제자가 무엇인가를 생각해 보면 그 의미를 분명히 알 수 있게 됩니다. 제자는 훈련된 사람을 말합니다. 스승의 가르침을 그대로 본받아서 스승의 말, 스승의 생각, 스승의 행동, 스승의 가르침을 그대로 따라하도록 훈련된 사람이 제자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가서 제자를 삼으라라는 명령은 가서 훈련된 복음의 사람을 세워가라라는 말씀으로 이해되어집니다.
어떤 사람은 아, 우리, 우리 가운데 그 어떤 사람도 사회화의 과정 없이 한 사람의 사회 구성원으로서 제 몫을 다 해내는 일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아기가 태어나고 그 아기를 부모가 양육할 때 부모의 생각과 부모의 가치관과 부모의 행동이 반드시 그 아이에게 녹아들어가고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우리 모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모두도 누군가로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과정에 영향을 받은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그 영향을 누군가로부터는 받고 있고 또 누군가에게는 끼치며 살아가고 있는 것이 바로 신앙인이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가서 세례를 베풀라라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사람인 세례 요한에게 왜 세례를 받으셔야겠습니까? 세례 요한조차도 마태복음 삼 장 십사 절에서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라고 만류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마태복음 삼 장 십오 절을 통해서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라고 말씀하시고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뜻에 순종하여 예수님께 세례를 베풉니다. 성경은 의가 무엇이냐라고 할 때 하나님이 곧 의다라고 말합니다. 이 의는 재판정에서 사용하는 용어로 만물의 재판관 되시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의를 그 재판의 판단의 기준으로 삼아 세상 모든 만물을 판단하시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삼 장 십오 절에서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다라는 이 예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온전히 이루기 위해서는 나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의, 그 주님의 뜻에 순종해야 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이 받으신 세례는 한 인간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한 회개이고 돌이킴을 인정받는 세례이자 또 이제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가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죄사함과 성령 충만함의 세례를 함께 대표하는 것입니다.
어느 날 밤 예수님을 찾아온 니고데모에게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세례를 헬라어로는 밥티조라고 하는데 잠근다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물속에 잠기면 계속 잠겨 있으면 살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사람이 물속에 들어갔는데 안 나와요. 한 시간이 지나고 두 시간이 지나도 안 나옵니다. 그럼 어떻게 된 거예요? 죽은 거죠. 사람은 물속에 계속 잠겨서는 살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세례는 이 내 안에 있는 나의 죄성, 그리고 내 안에 살아 꿈틀거리는 육신의 욕망이 죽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아계심을 고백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삶의 주인으로 영접한 사실, 그것을 공개적으로 시인하고 공포하는 의식이 세례입니다. 그렇다고 하는 것은 이제 내가 옛 사람은 죽고 새 사람이 되었다는 말인데, 그런데 세례를 이렇게 받았는데도 여전히 옛 사람이 즐기던 세상, 세상 연락을 즐기고 또 죄악을 기뻐하고 죄악과 함께 짝하며 살아가는 것은 세례받은 성도의 모습일 수는 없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처럼, 세례를 받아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성도라면 항상 죄를 멀리하고 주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기를 노력하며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강화도에 한국 최초의 성공회 한옥 예배당이 있습니다. 그 예배당에 들어가는 입구에 보면 돌 성수대가 하나 있는데 그 돌 성수대에 수기세심 거악 작선이라는 글귀가 새겨져 있습니다. 이 수기는 자신의 몸을 닦고, 세심은 마음을 깨끗이 하며, 거악은 악한 것에서 떠나고, 작선은 선한 일을 행하라 라는 뜻입니다.
회개하고 죄 사함의 세례를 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어떤 삶을 살고 삶에 어떤 증거들이 드러나야 하는가? 예수의 제자로 살아가는 삶이란 무엇인가 할 때에 몸과 마음을 정결하게 하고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 바로 그것이 아니겠습니까? 마지막 네 번째 동사인 가서 가르쳐 지키게 하라라는 말씀은 가르치다와 지키다가 함께 있는 말입니다. 이것은 가르치는 데에만 그쳐서도 안 되고 또 가르침 없이 행하기만 해서도 안 됨을 말해줍니다. 가르치되 가르친 대로 지키게 하는 것이 주님의 명령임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가르침과 반대로 행하는 사람이 제자일 리 없습니다. 누구도 스승의 말과 생각과 행동을 그대로 따라서 하지 않는 사람을 제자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참된 제자는 스승의 말과 생각과 행동과 가르침을 그대로 똑같이 복사해서 하는 사람이 참된 제자인 줄로 믿습니다. 비슷하게만 해가지고는 좋은 제자가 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의 지상사역을 요약한 말이 있습니다. 가전고 사역이라는 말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가르치고 전하고 고치고의 앞글자만 따서 가전고 사역이라고 합니다. 이 말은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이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시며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고 말씀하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의 세 큰 틀이 하나님의 뜻을 가르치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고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것이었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가르치시고 또 전하시고 모든 것을 고치시는 이 사역의 세 큰 틀을 참된 제자라면 어떻게 따라가야 하겠습니까? 참된 제자로 살아가기를 사, 어, 사, 소원하는 사람이라면, 주님의 마음을 나의 마음 삼는 부활신앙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사람이라면 이 예수님의 사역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겠냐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서 가르치시고 전파하시며 고치신 것처럼 우리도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가르치고 천국 복음을 사람들에게 전파하며 이 땅에 가난하고 불쌍하고 연약한 사람들을 돕고 일으켜 세우는 사역을 감당하는 것이 참된 제자로서의 마땅한 삶이 아니겠습니까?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신 이 거룩하고 복된 부활절날 가서 제자 삼고 가서 세례를 베풀고 가서 가르쳐 지키게 하라는 주님의 명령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우리 마음 중심에 모셔드린 부활신앙을 가진 주님의 참된 제자로 살아가기로 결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